오세훈의 역작이 한강버스 아니겠습니까?
한강버스
한강버스. 하지만 지금 한강버스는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구월 이십구일자로 멈췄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로만 보면은 한강버스는 요거는 그냥 실패작입니다.
네.
지금까지로만 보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주식회사 한강버스가 오백억 원을 빌렸어요.
음.
그런데 그 보증을 서울시가 섭니다. 그래 한강버스가 망하면 서울시가 돈 다 내줘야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정감사장에서 오세훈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네.
에스에이치공사에서 한강버스가 오백억 빌리는 것에 대해서 어, 컴포트 레터를 써준 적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한강버스가 운행을 지속적으로 못해서 문제가 생긴다면 에스에이치가 모두 떠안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 오백억에 대해서도 대신 상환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컴포트 레터의 법적 효과, 에스에이치공사도 알고 있었습니다. 제사백십사 회 이사회 보고 안건 등에 이미 대법원 판례에 따라 해당 문서가 신용 보강 능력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시장님, 오세훈의 서울시가 시민의 세금으로 한강버스에 빚보증을 서준 겁니다.
네.
어떻게 된 겁니까?
한강버스가 망하는 사정을 자꾸 전제로 해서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신규 사업을 시작하겠습니까?
빚보증을 서주는데 이거는 민간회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시장님?
보증을 서줬지 법적으로는 민간회사인 게 맞지 않습니까?
시민의 세금으로 보증을 서주는 것이 문제가 안 된다라고 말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야, 아무튼 오세훈은 잘 되면 본인의 공적, 잘 안 되면 민간업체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이 보증을 왜 서줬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참 궁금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냥 서준 게 아닙니다. 이것도.
어,
실제로 이게 한강버스 사업계획서예요. 제가 국정감사 기간에는 시간이 없어서 못 물어봤는데 이게 결국에는 사업계획 보고서, 예산을 어떻게 충족시킬 것인가 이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참 웃긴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네,
내부 환경에 이렇게 제가 정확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재원 조달 환경의 부적정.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상반기에 쓴 것 같은데 한강버스 사업의 정치적 리스크에 대해 우려로 재원 조항이 난항이다 라고 쓰면서요.
음.
서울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진행함에도 계엄 사태와 현 서울시장의 퇴임 가능성으로 사업의 지속성에 대한 우려로 재원 조달의 난항을 겪고 있음.
아니 잠깐만, 근데 그 누가 작성한 거라고요?
한강버스에서 쓴 겁니다.
야, 오세훈을 너무 매기는 거 아니야? 너무하네, 한강버스.
본인들도 한강버스 사업하면서 계엄, 계엄 상황을 맞닥뜨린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이 흔들리는 걸 보니까 이거 계속 할 수 있을까?
어.
이거 오세훈한테 보여줘.
제가 이거 보여주려다가 시간 없어서 못했는데요.
어, 아 이거 보여줘 빨리.
오늘 <laughs> 최초 공개했습니다.
어, 이거 보여줘.
네.
오세훈한테 보내줘. 오세훈 뚜껑 날라가갖고 내가 볼 때는 전용기 의원보다 더 한강버스 뭐라고 할 것 같아.
실제로 본인들이 기대하는 사안들로 썼는데 우려 사항에 이렇게 적시를 해놨습니다.
와, 저거 재밌네.
와, 이거는 좀 배은망덕하지 않나?
보증 다 써줬더니.
어.
마지막 남은 양심이죠. 마지막 남은.
야, 배은망덕한데. 망했잖아, 근데 지금까지는. 어. 아, 왜 의원님은 자꾸 그 망한 것을 가정하고 말씀하십니까?
망했.
망했잖아. 망했잖아.
화가 나 진짜.
겨울에는 또 한강에 얼죠.
네.
네.
그때는 또 쇄빙선을 도입하는 거 아니냐.
깨면서 가야 돼.
네, 뭐 그런 비판까지 있습니다 지금.
펭귄이야 펭귄. 깨면서 가야 돼.
아, 근데 또 쇄빙선 또 도입합니다. 이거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네, 도입합니다.
네.
이 또 주식회사 쇄빙선.
우리 직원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어, 또.